변기. 딸기. 마지막 뒤집기. 오코노미야키. 소세지. 요징. 잘 먹겠습니다.
みかんはとにかく高いところが好きだったね。
高いところ？
そうよ。柚子のベッドに登るのが好きでね。
맛있는데 <clears throat> 소스를 너무 많이 뿌려서 짜. 잘 먹었습니다. 딸기. 미용실에 간다. 주니지 한의 예약인데 스콧이 하얀면이 입고 하기로 했는데 아, 늦을 것 같아. 빨리 가야 돼. 아, 길 헤매서 늦었어. 여긴가? 아, 찾았다. よく見えないけど前髪来たぞ。 앞머리 자르고 핑크 브라운으로 염색하고 여기는 안쪽은 옛날에 했던 머리인데 좀 자연스럽게 남겨달라고 해서 절반만큼 있진 않은데 그냥 이렇게 좀 메쉬나 간지대 남아있어. 지금부터 이제 다음 주 LA 가니까 환전하고 도서관 가가지고 책 반납하고 하려고 가보자고. 지금 중앙도서관 가려고 왔는데 이쪽 부분을 내가 와본 적이 없어서 그런가 여긴 되게 길이 예쁘네? 저 캘거리 타워 보이고 그 바로 앞에 있는 좀 큰 건물이 중앙도서관이야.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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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고추. 뭔가 그 네코지루에 나오는 새 같이 생겼어. Calgary Public Library. 엘베 있잖아. 엘베 타고 올라오니까 이쪽엔 두 마리 있어. 우와. 여기 와봤냐고 다들 물어볼 만하네. 엄청나게 커피 냄새 난다 했더니 카페가 있었어. 고양인 거야. 결국 참지 못하고 어린이 섹션부터 와버렸다. 부럽잖아? 근데 전부터 도서관인데 놀이터 설치해놓은 거 너무 파격적이고 부러워. Baby 라임? 라임 엄청 크다. 우와, 여기는 그거가 있네. 작가들이 아예 여기서 기숙생활도 하네. 아마 해리포터는 이쪽 teen center에 있을 것 같아. 아티스트도 여기서 생활하네. 여기 Indigenous. 한국으로 치면은 여기 원주민? 인디언이라고 부르는 사람들 언어 자료실도 있고 video recording room 같은 거 있다. 팟캐스트나 아니면 뭐 웹시리즈나 아니면 브이로그 찍어도 된대. 오디오 video recording room이 있대. 여기도 한번 가봐야겠다. Book escalator. 와, 싫겠다. 여기는 그냥 일반 회의실인 것 같고 <laughs> 여긴 전기실인데 이쪽에 있다고 했는데 video room. 뭐 여쭤봐야겠다.
So if I am to book this room, can I book it for a whole day or like is there a limited 3 hours?
3 hours.
Okay. 게임도 있어. 주스를 해줘. 어? 밖이 이제 벌써 어두워졌어. 책 3권 빌렸어. Harry Potter and the Philosopher's Stone 이랑 Harry Potter and the Chamber of Secrets. 여긴 옆에가 파래. 노란색도 똑같은 책이 똑같이 그냥 Chamber of Secrets가 노란색이 있었는데 그냥 파란색이 마음에 들어서 파란색 했어. 하고 얘는 혼자 해리포터 아닌데 무슨 내용인지 몰라. 그냥 커버가 너무 귀여워서 상해를 빌렸어. 집에 가서 남은 오뎅이랑 고기 좀 구워가지고 불닭이랑 해서 먹고 한숨 자야겠다. 이러고 누우니까 머리 빡빡 밀린 것 같지 않아?
다음 날.
앞머리 자른 다음 날부터 후회하는 중. 요징은 소원을 이뤄 오늘은 파파이스를 먹습니다. 딸기! 지금 퇴근했는데 물 그냥 차에다가 두고 귀찮아서 안 들고 가고 있다가 사람들이 이거 얼면은 터져갖고 결국엔 물 받아야 될 거라고 해서 챙기는 중인데 지금 물들 상태가 누구 죽일 수 있을 것 같아. 저번에 T&T에서 산 떡 같은 거 안에 아마 커스터드인 것 같아. 끓는 물에 넣습니다. 떠오르면은 5에서 8분 정도 젓다가 그대로 먹으면 된대. 커졌어. 근데 이게 떠올라야 되는데 물이 너무 얕아서 안 떠오르는 것 같아. 다음에는 물 더 많이 해서 해야겠다. 왜 이렇게 확대된 <laughs> 느낌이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름도 모르는 떡 먹어보도록 하지.
뭐랄까? 찬물에 담근 건 아니라서 그런지 쫀득한 느낌은 아니고 그냥 으스러지는 느낌인데 완전 우유 커스터드네. 내부는 맛있는데 떡이 좀 별로다. 찬물에 한번 씻어볼까? 이게 막 쌀가루 같은 거 뭉쳐서 만든 느낌이라서 찬물에 씻는다고 말랑말랑해지는 느낌은 아닌 것 같아. 괜찮은데? 근데 떡 부분이 별로야, 아무리 생각해도. 그냥 쌀가루로 만든 것 같아. 너무 두꺼워, 그리고. 겉에 피만 좀 얇으면 맛있겠다. 아마 지금도 맛있긴 해. 이대로 먹어도 되고 좋아하는 간식에 넣어 먹어도 된다는데 뭐랑 먹어야 되나? 약간 앙미츠 같은 거 할 때 너무 맛있을래나? 팥빙수? 언니의 조언을 따라 메이플 시럽을 좀 첨가해 먹어보기로 했는데 <laughs> 메이플 시럽이 안 열려. 적은가? 커스터드랑 겁내 안 어울려.
Okay, that's enough. 눈썹 탈색하려고 했는데 탈색제를 안 팔더라고? 그래서 그냥 되는 만큼 밝은 염색약 사왔어. 해보려고. 원래 염색제는 한 번 뜯으면 다 써야 되는 건 알고 있는데 쌌거든, 이게 되게? 5,000원 했나? 그래서 한 번 하고 잘못되면 어쩔 수 없고. 12분 지나서 중간 체크. 조금 밝았는데? 좀만 더 할까? 좀 더 해야겠다.
A few moments later.
막 탈색만큼 드라마틱하게 밝아지진 않았는데 좀 밝아지긴 했어. 뭐 이 정도면 만족.